어머, 어머, 어머. 다 죽었어. 다 놀랐는데, 갑자기.
방송 드릴게요, 제가.
어씨. 아, 매너 왜 또 죽어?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에?
제 방송 분량, 저의 방송 분량을, 돌진. 아, 이제 뒤풀이 방송가요?
그냥 이거 깨는 걸 그냥 목표로 하지 말죠. 그냥 플레이 할까요? 어차피 못 깰 것 같은데 너무 어려워. 아니, 렉 너무 심한 것 같아. 그러니까 봐봐. 야, 매너가 여기서 죽고 꿈냥이 여기서 죽었잖아. 그리고 내가 여기서 죽었잖아. 아니, 분명 좀비가 이쪽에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죽음. 이렇게.
네.
야, 너 그거 지금 빨리 골라야 돼.
그래도
응.
아, 이제 상조 좀 바꿔주면 좋겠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억울하다. 솔직히 좀비 순간이동해가지고 죽은 건데. 짜증나.
아이고,
아니, 갑자기 매너랑 꿈냥 죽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죽어. 막 좀비가 갑자기 순간이동해. 그리고 갑자기 나 갑자기 아웃돼 있더니 갑자기 니 잡고 있어, 좀비가. 어이없지 않냐? 진짜 어이없어. 아니, 보면 좀비가 이쪽에 있었고 내가 이쪽에 있었다니까.
또 죽었네요, 그럼요.
내 화면에서만 그렇게 나만 그렇게 보였나? 아, 진짜 진짜 억울하네. 와, 진짜 억울해. 진짜 세상에서 이런 진짜 억울한 게임 처음 보네. 진짜 어떡해. 와. 아, 진짜 억울해. 와, 씨. 아, 이거 좀비고를 업데이트 너무 많이 하니까 점점 렉이 막 심해지는 것 같아. 저장 공간 엄청 차지하고 막 업데이트 하는데 저장 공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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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얘는 왜 또 같은 상황인 거야?
짜증나. 이거 한 판만 하고 뒤풀이 할까요? 마피아 할까요? 그냥? 짜증나가지고 못 해먹겠는데 이제. 아, 야, 나 이거 하다가 진짜 순간이동 먹으면 진짜 나 이거 진짜 안 해. 이제 그만할 거야. 오늘 안 할 거야. 만약에 이거 진짜 또 버그 걸려가지고 죽는다? 그러면 마피아 할 거야. 저 이제 이거 오늘은 이거 끄고 진짜 마피아 할 거예요. 방송 끄고 일단 녹화 끄고 이제 마피아 방송 찍을 거예요.
마피아랑 정답.
뒤풀이로. 아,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좀비 진짜 순간이동 또 하기만 해봐. 기어다니는 좀비. 아까 전에 기어다니는 좀비 또 순간이동 해가지고 저 죽었거든요, 진짜로. 아우,
저 호칭 정합시다. 저 좀비 호칭 정합시다. 신봉사 어때요? 신봉사. 호칭 신봉사. 여기 호칭 처치. 땅.
아니지. 거인 그거지. 키다리, 키다리, 키다리 죽여. 키다리.
아, 이거
어, 야, 야, 진짜. 아, 야. 이 집보다 노멀이 그거 뭐지? 시간이 더 적구나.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나 했다.
네. 네, 뭐, 이제는 한 7분이거든요.
아, 아, 네.
노멀 한 3분이죠. 네, 망했습니다, 게임. 네, 마피아 킵시다. 이제 더는 못 해먹겠네요. 더는 못 해먹겠습니다.
아니, 안 해, 진짜. 뭐야, 씨. 야, 다 나갔어. 네가 나가자고 하니까. 니가 그 뭐지? 일부러 나가자고 한 거 아닌데 갑자기 또 사람 다 나가.
아,
니 <laughs> 텔레파시가 통한 건가, 너랑? 나 빼고 다 나감. 아, 순간이동 먹어 진짜 짜증나. 우선은 이거 진짜 좀비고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냥 마피아 방송으로 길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가 아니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그럼 이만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예요?
안녕.
네.